자, 드디어 솔림 농원에서 오이를 첫 수확을 하는, 자, 이렇게 쭉쭉.
어, 쭉쭉.
자, 저 볏짚에 비닐 제거한 자리에 이렇게 볏짚을 깔아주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솔림 농원에서 오이를 첫 수확을 하는 날입니다. 자, 이렇게 딱 보시면요, 아, 오이만 보이고 이파리를요 싹 훑어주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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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가 꼬부라졌네요. 아,
자, 꼬부러진 오이, 거지 같은 오이. 자, 오이는, 저 오이는 왜 꼬부러졌을까요? 자, 그리고 저 점점 점점 올라갈수록 오이는 왜 늙었을까요?
아우, 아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땅에 꽂혀있는 오이, 막 땅에 박, 박고 들어가려고 그러는 오이, 꼬부러진 오이. 야, 오이가 다 개판입니다. 자,
늙었네. 아유, 아이고, 허리야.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 오이를 처음 따는 날이고요. 아, 처음 따는 날이지.
처음 따는 거지?
자, 그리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관리를 해야 오이를 원하는 대로 따서 먹을 수 있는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야, 보시면은요, 오이가요 벌써부터 이렇게 늙었고요. 자, 여기는 완전히 꼬부러졌어요. 이게 왜 그럴까요?
왜 그래, 왜 그래, 물 안 줘서 그렇지.
물 안 줘서 그래요. 얘네들 먹어, 안 먹어봐도 뻔할 거예요. 아마 쓸 거예요. 써. 에이, 진짜 짜증나.
그러니까 쓸 것 같아.
첫 수확부터 저희가요, 아, 관리를 제대로 못했어요. 왜냐면은, 아, 얘네가 물이 음, 별로 없는데 물을 안 줬어요. 아, 자, 그랬더니 오이가 죄다 꼬부러지고 또 늙은 오이를 따주질 않았더니요, 영양분을 계속 먹게 시작하니까, 아, 얘, 얘, 아, 얘네가 계속 영양분을 빨아먹으니까요, 위로 올라가지 못해서 물도 부족했는데다가 영양분이 못 올라가서 얘네가 꼬부러졌어요.
얘가
자, 그러면은 오늘 첫 수확을 하고, 자, 어떻게 해야지, 어, 주장창 그냥 계속 따먹을 수 있는지 보여드리고, 또 이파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첫 수확인데요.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벌써 흰가루병이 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흰가루병 오죠.
물 안 줘서.
오이, 메론 그런 거는요, 흰가루병에 되게 취약하고요. 자, 어떤 이파리들은 벌써 노균병이 벌써 시작되는 것도 있습니다. 자, 어디서 봤는데?
아까 땄어, 아까 땄어.
그지? 노균병 생기는 거 봤지?
빨리 따. 자기 얼굴이 안 보여, 이파리 때문에.
자, 그러면요, 오이를, 아, 원래 이렇게 늙어서 따먹으면 안 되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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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오이를 한 이 정도 딱 됐을 때 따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그리고, 어, 오이는 여기가 점점 점점 자라면서 늙기 시작하면요, 맛이 싱거워집니다. 늙는다는 게 여기가 삐죽한 게 아니라 여기가 뭉툭해지기 시작하면 늙기 시작하는 거고, 씨가 커집니다, 전체적으로. 그러면은 오이의 고소한 맛이 점점 바로바로 그냥 금방금방 사라지면서 비린내가 나요. 자, 그래서 오이는 젊었을 때 따먹어라. 자, 근데 저희가 이렇게 오이를 늙도록 따지 않은 거는 조금이라도 더 달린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자, 요런 거. 자, 아, 얘도, 얘도 조금 늙었어요. 색깔이 누렇게 변하잖아요. 자, 요렇게 껄어서 누렇게 변하기 바로 직전, 그때 따시는 게 가장 좋고요. 자, 일단 저는 외줄 재배를 했잖아요.
말 많네.
외줄 재배.
말 많아.
왜?
어?
뭐라고 떠들어?
입 좀 빨리 따좀 좋겠어.
자,
따고서나 외주제비 보여줘도 되잖아. 왜 이렇게 말을 해? 이파리 때문에 자기 얼굴이 배지가 않는다고.
자, 이, 자, 이파리는요, 이런 노후된 이파리는 따주는 게 좋아요. 따주는 게 좋고, 자, 이렇게 시원하게 이파리를 밑에 걸 다 따주겠습니다. 자, 그래야 바람도 더 잘 통하고, 어, 병도 덜 오겠죠. 자, 그래갖고, 그러면 이파리는 또 어디까지 따주냐? 자, 여기에서 오이를 한 개 따고, 두 개 따고, 자, 여기는요, 영양분이 좀 가물기도 하고, 영양분이 부족했기 때문에 벌써 휘었어요.
아, 좋아, 좋아. 떨어뜨려. 아, 참말.
조그만 게 싹수가 노래요. 그래서 얘도 따고, 자, 얘도 따고, 자, 그러면은 여기 보세요.
<laughs>
여기 따고, 에이, 얘도 그냥 따버려. 에이, 얘도 좋으면 그냥 놔둘랐더니 얘도 따버려. 자, 따버려요.
그 위에도 누래.
그러면 여기서부터 키우겠습니다.
걔 누래, 걔.
어?
걔도 누렇잖여. 오, 이거.
어디가 누래? 얘는 아직 쌩쌩해.
쌩쌩하단다, 또.
자, 그러면은 이파리를 어디까지 남겨놓냐면요, 여기 오이를 키운다. 그러면은 여기서 하나, 두 개 정도까지는 남겨놓는 게 좋고요. 만약에 이 밑에 이파리가 흰가루병이나 녹음병이나 그런 게 없이 쌩쌩하다 그러면은 그냥 이 상태로 냅두셔도 돼요. 광합성을 촉진해서 더 많은 영양분을 줄기를 통해서 땅으로 내려갔다 또 뿌리를 통해서 또 다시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요. 이파리만 건강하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딱 보이면은요, 그냥 냅두셔도 되고, 이파리가 병이 났다 그러면요, 오이를 여기서부터 키워야겠다 그러면은요, 하나 두 개 정도는 남겨주시는 게 영양분을 그만큼 조금이라도 더 만들어서 오이를 키우니까요. 너무 오이 있는데 바로 그냥 밑에까지 딱 따면 덜 자라요. 그러니까 최소한 두 개 정도. 그리고 또 병이 들지 않았다 그러면 많이 남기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오이 이파리는요, 위에서부터 병이 안 와요. 조금이라도 오래된 이파리서부터요, 흰가루병, 노균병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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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니까요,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파리를 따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도 딱 보니까 어우, 여기서부터 키우고 싶어. 자, 여기서부터 키울게요. 자, 높이.
거기면 돼, 거기면 돼.
자, 그러면은 얘 밑에 있는 거 따주고, 이파리 여기 있는 것도 따주고, 진해빨도 막 따주고요. 진해빨도 영양분 먹습니다. 그러면 이파리를 여기 놨으니까 하나 두 개 정도 냅두고 그냥 따버리세요.
자, 근데 보시면 요런, 요런 거 있잖아요. 아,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야, 오이가 여기서부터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요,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게 괜찮아도 그냥 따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왜 상관이 없냐면은 똑같아요. 요게 자라서 달리나, 요게 자라서 달리나 거의 시기, 시기는 똑같고요. 여기 있는 걸 따버렸다고 그만큼 못 따먹는 게 아니고 그 위로 다 영양, 영양분이 올라갔기 때문에 막 달립니다. 자, 왜? 말 더듬어서?
<laughs> 말 참 많다.
왜? 자, 얘도 그냥 가위로 뚝, 뚝.
어, 참.
야, 꼬부러진 애도 그냥 따주고, 야, 얘도 따줘.
일 좀 하면서 그냥 말 많지.
따, 따, 따. 뭐, 지네빨도 따고, 아우, 지네빨이 어서 그냥 거미줄가처럼 엉켰습니다.
야, 입에 뭘 달았네.
자, 그리고, 자, 밸런스를 딱 맞춰주기 위해서 저기 한번 쫙 붙여줘봐. 밑에 쫙 따죠.
에이, 되지도 않네.
그냥 얘도 따줘, 그냥. 에?
아유.
따줘. 뭐, 그래봤자, 뭐, 광합성은 어디로 했냐? 그러잖아요.
아, 지네빨 좀 따고.
대신에 위로다가 영, 금방 이파리가 넓어집니다. 자, 아우, 지저분해 죽겠네.
깨끗하게 좀 해. 좀 깨끗하게 이거 봐. 아.
자, 여기도 따. 하나, 둘, 셋, 아이씨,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아홉 개,
그러다가, 어? 줄기 확 잘라버리니까 조심해.
열 개. 야, 얘부터 키울까? 자, 얘부터 키워.
아니, 아니야, 그 위에.
아니, 얘, 얘, 얘부터 키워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구독자님들 보여드려야 되니까 거의 크기가 비슷한 거면 저, 그런 것만 키울 거예요.
그치.
얘도 자르고, 야, 이파리 오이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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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따고. 자, 이렇게 다 따줬습니다. 자, 어, 얘, 얘를 비기 싫어. 그냥 맞춰갖고 여기부터 키울래. 딱 따주고요. 이파리를 one, 밑으로 one, two 딱 당기고, 자, 다 싹 훑어줬습니다.
아, 지네빨 좀 깨끗하게 제거 좀 해봐.
아우, 야, 바람 잘 통한다, 그지?
지저분해 죽겠어, 아주. 왜 지네빨 안 따?
지네빨?
하고서 좀 깨끗하게 정리해, 이만 하는 거. 이만 떠들지 말고.
자, 이렇게 제거를 해 주었습니다. 오이는 다 땄고요.
여기도.
자, 요게요. 봐봐요. 오이가, 에이씨, 짜증나, 이거. 오이도, 어, 어서 실뱀장어, 실뱀장어만하게 딱 생겼는데, 이거 언제, 어? 또 키워서 따먹어 그러잖아요. 이 주일이면 또 따먹습니다.
이주 같은 소리 있네.
아니야, 딱 이 주면 다 자라 먹을 만큼.
더 빨리 자라.
일주, 열흘.
응, 더 빨리 자라.
자,
아이고, 아이고. 빨리, 빨리.
그리고 저희는요, 특, 유튜브 특성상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많이 달린 걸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늙은 거, 적당히 익은 거, 어? 아새끼들, 이렇게 따잖아요. 이렇게 농사로 지시면 안 되고, 얘 같은 경우 딱 보시면은요, 얘를 따주면, 어, 얘 꽂혔어, 땅바닥에. 푹! 하고. 자, 얘를 따주면은 얘한테 위로다 영양분이 올라가서 얘가 더 빨리 커져요. 그러면 얘 따먹고, 그 다음날은 또 얘 따먹고, 또 하루 이틀 있다 또 얘 따먹고, 또 하루 이틀 있다 또 얘 따먹고 그러잖아요. 오이를 한 열 개만 심으면요, 먹다 먹다 지쳐서 딱 다 먹, 다섯 개, 다섯 개.
열, 열, 열 개? 아우, 열 개 너무 많지.
그지? 다섯 개만 심어도 아무리 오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먹다 먹다 질립니다. 자, 일단 오이를 다 따고요. 어, 또 추비 주는 방법, 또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지 얘네들이 급성장하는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모른.
자, 아, 첫 수확인데 저희가 모르고 물을 말리는 바람에 조그만 게 많아요.
장아찌 형해, 장아찌.
아, 자, 요거는 돼지밥. 자, 오늘은 어, 오이를 처음 수확한 기념으로다가 돼지밥으로 다 드리겠습니다.
돼지밥.
돼지야, 기다려.
돼지밥.
아, 그러니까 물이 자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 물만 잘 줬어도 오이가 쭉쭉쭉쭉 뻗었을 거야.
그치?
자, 이 두 번째 수확할 때는요, 진짜 그냥 쭉쭉 뻗은 오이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모양으로 길지 않았지.
자, 아헤이, 진짜 오이 첫, 첫물 단계 어서 그냥 되게 좋아야 되는데 다 찌끄러기 같아. 아이, 그래갖고요, 김 빠져가지고 내가 안 먹을 거, 이건. 일단 이거는 다 돼지를 주기로 돼지한테 약속을 했고요. 자, 요거는 이 첫 수확은 돼지밥. 자, 그리고 두 번째부터 잘 키워가지고 이제 우리 여보 여보 이쁜이 이쁜이 우리 여보 여보한테 이쁜 오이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자, 오늘은요, 아, 추비를 줄 거예요. 추비. 아,
이거 주면 쫙쫙 크겠다 또.
여기 비닐을 제가 아까 좀 전에 벗겨놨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여기는 질고, 여기는 가물고, 여기는 또 질고, 여기는 가... 질긴 게 아니라 물을 너무 안 줘서 딱딱해서, 아, 미안해 죽겠네. 그러니까 오이가 꼬부러지지.
입에서 <laughs> 뭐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하얗게 더러워 죽겠네 아주.
점심 때 먹은 고기다 왜. 자, 일단 십이 올메이트라고요.
아.
자, 열 가지 십이 올메이트라고 열두 가지 성분이 한꺼번에 들어있습니다. 여기 한번 자기가 내가 머리가 좋은지 한번 딱 볼,
네? 가까이 보이죠?
응, 요거 요거 한번 보여줘봐. 내가 얼마나 머리가 좋은가 한번 자기가 한번 따져봐.
아이고.
어? 이, 이거 인산.
인산.
오호, 그래. 또 여기 인산이야.
피는 뭐요?
질소.
질소?
P 인산, K 가리.
피가 인산이요? 피가 어떻게 인산이요?
인산이요. 엔피케이.
엔피케이.
질소, 인산, 가리, 유황, 마그네슘, 칼슘, 철, 인, 망간, 구리, 붕소, 몰리브덴.
칼슘. 철분? 인? 제트엔이 인이요? 몰리브덴?
여보, 다 맞췄어. 열두 가지.
웃기고, 웃기고. 저 밑에 보고 다 읽었네.
야, 이거 글씨 보이지도 않아.
저기 있잖아, 저기. 질소, 인산, 칼륨, 황, 마그네슘.
아야야야야야야야, 야, 다시 한번 해봐. 야, 아, 다시.
아, 됐어. 장난이야, 지금.
장난하는 게 아니라, 야, 열두 가지를 다 알고 있으면은 박수 한번 쳐줘야 될 거 아니야.
뭔 박수야, 박수는. 아.
질소, 인산, 가리, 유황, 마그네슘, 칼슘, 철, 아연, 망간, 구리, 붕소, 몰리.
아.
아, 더럽게 치사해서 진짜.
야, 빨리 줘.
자, 여기 보시면요.
지푸라기 깔으려면 시간 없은 게 빨리 줘.
알았어. 자, 일단, 아, 요거는 완효성 비료고요. 한, 원래는 밑거름으로 많이 쓰는데, 저같이 비닐 딱 걷어내면요, 웃거름으로 써도 돼요. 자, 여기 비닐을 딱 걷어냈으니까 제가 또 이 큐비를 줄 거예요. 한 삼 개월, 완효성 비료니까요. 삼 개월 동안 열두 가지 성분이 쭉쭉, 쭉쭉. 자, 비료 피해는 없습니다.
쭉쭉.
왜? 완효성 비료니까. 자, 이렇게 쭉쭉.
어, 쭉쭉.
야, 이거로도 먹고 잘 커라.
완효성. 에. 그래도 뭉탱이로 떨어지네. 에.
아, 완효성이라 괜찮다니까.
음, 귀도 밝아요.
자, 와봐봐. 자기 일로 와봐. 자, 비닐을, 아, 싹싹 제거를 해 주었고요. 아, 비닐 제거한 자리에 이렇게 볏짚을 깔아주고 있습니다. 자, 이 까만 비닐 어디다 죽었어 벌써? 자, 이 까만 비닐, 비닐은요, 딱 좋은 거 하나가 있어요. 뭐가 좋냐면 풀나지 말으라고. 그리고요, 날씨가 이렇게 뜨겁게 되잖아요. 물을 모르고 이 비닐 속에다가 이렇게 뭐 먹냐?
배고파서 오이 먹어.
자, 점적 테이프가 있는데요. 이게 관수가 되잖아요. 근데 모르고 물을 많이 줬어요. 많이 주고 이 비닐이 딱 씌워져 있어요. 그러면요, 한낮에 막 열두 시, 한 시, 두 시에는요, 이 비닐 속 안에 온도가 막 사십 도, 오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면요, 이 오이 스트레스가 엄청 받아요.
응, 맞아.
그래가지고 뿌리가 자꾸 녹아서 잎이 시무룩하게 됩니다. 자, 과습에 맛있어?
응, 겁나게 맛있어.
자, 근데 제가 이 비닐을 까는, 깔잖아요. 깔게 되면은 아무리 날씨가 삼십오 도, 뭐 사십 도 이상 막 올라가잖아요. 그래도 이 속안에는 어때요? 온도가 시원합니다. 볏짚 때문에. 자, 그래가지고, 어, 물을 많이 줘서, 많이 주었을 때요, 이 비닐 같은 경우는 뿌리에 해를 입는데, 과습에도 이 볏짚을 깔아주면은 기온이 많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모르고 물을 많이 줬다 해도요, 비닐보다는 이 볏짚으로 이렇게 덮어준 게 훨씬 스트레스를 덜 받고 쭉쭉 자랍니다. 자, 그리고 아, 다음 오이 딸 때는요, 마술을 보여드릴 건데, 자, 여기 자, 제 키높이에 딱 맞춰서 오이가 쫙 달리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이가 여기서 달려요. 어? 달리면은 커져. 그리고 얘는 여기까지 올라갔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첫 수확 말고 두 번째 수확부터는 요 자리에서만 오이를 딸 수 있는 마술이 벌어집니다. 자, 이렇게 오이가 자라서 따고, 줄기가 올라갔으면 쭉 내리고, 또 요 자리에서 오이가 달리면은 자라면은 따고, 또 얘도 쭉 자라면 또 쭉 내리고, 또 밑에서는 뱀처럼 또아리를 트는 마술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오이로 첫 수확하고 추비를 한번 싹 주었고요. 물을 한번 싹 주잖아요. 볏짚을 깔고. 그러면은 환경이, 뿌리 환경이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또 추비도 줬잖아요. 그래서 영양분도 빨아 먹으면서 오이가 폭풍 성장할 일만 나왔습니다. 자, 제가 어, 요거 두 번째 수확하는 날이 한 십사 일 후쯤일 거라 생각했는데 집사람이 한 열흘로 그냥 사 일을 땡겨버렸습니다. 자, 과연 이 오이가 또 폭풍 성장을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요, 뭐 어디 쳐다봐, 딴 생각해?
<laughs> 말 좀 줄이라고 딴짓 한다 왜? 코 판다 왜?
저 볏짚에요, 어, 유익균도 많겠지만 유해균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볏짚을 깔았고 축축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일단 기술센터에서 갖고 온, 자, 유산균, 효모균, 광합성균,
그거 광합성균이요? 클로렐라 같은 색깔이다.
아, 클로레라는 없어요. 자, 고추균, 자, 네 가지 이걸 다 일단 골고루 섞어서요.
아.
자, 여기 보시면 팔 리터인데 한 백, 백 대 일 한 사, 사 리터 정도만 주겠습니다. 백 대 일.
어미? 어미 <laughs> 냄새 나는 거.
자, 여기요, 볏짚을 깔아줬고 비료를 부-, 분졌잖아요. 자, 그러면은, 아, 저기서 미생물을 탔어요. 미생물을 타가지고 여기다가 쫙 해주잖아요. 그러면, 어, 약간 젖어있던 볏짚에 있는, 자, 유익균도 있을 테고 유해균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아, 이 미생물을 딱 뿌려주면은 이제 세력싸움이에요.
뭐야,
세력싸움. 많은 쪽에 있는 균이 조금 있는 균을 잡아먹어요. 그래서 미생물을 갖다 쫙 뿌려주잖아요. 그러면 볏짚에 젖어있던 뭐 유해균 뭐 그런 것들이 죽기도 하고, 또 이 토양 속에 있는 똥, 똥도 빨리 발효를 시키고 저 미생물이 먹어서 똥으로 쌉니다. 자, 그럼 미생물이 똥으로 싼 게요, 얘네들한테는 밥입니다. 밥. 이유식. 그래서 이 오이가 뿌리에서 흡수를 더 빨리 하게 되고요. 자, 비료, 비료를 이제 미생물이 뿌려주잖아요. 비료도 약간 빨리 발효를 시킵니다. 분해를 해요. 자, 그래서 이제 오이들이 쭉쭉쭉쭉 빨아먹고 이제 폭풍 성장할 일만 남았습니다.
응, 얼른 키 줘.
오이야, 폭풍 성장할 준비 됐습니까?
어, 말이 많다, 많네. 오늘따라 말이 엄청 많네.
됐습니다. 그래야지.
빨리 주워. 시간 없어. 지금 바빠. 물도 줘야 되고.
자, 오이야, 폭풍 성장하거라.
말이 더 많을 때가 있나 봐. 그죠, 뭐?
더워서 그런다. 왜? 더위 먹었다.
<laughs> 뭔 소리요. 됐어. 나 자, 그게 나 자기 얼굴만 찍었네.
사실은 다 줬어. 지금 주는 척 하는 거예요. 뭐?
자기 얼굴만 찍었네. 이거 주는 거 안 찍었네. 뭘 주는 거 뭘 찍어. 뭐 하루 이틀 줘.
닭이냐?
왜?
다시 찍어봐 그럼. 아, 내 얼굴을 찍으면 어떻게 이렇게 물 주는 거 찍어야지.
그렇다고 나한테 닭이라고 그러는 거요? 닭, 닭, 닭대가리라는 거요?
그럼.
똘, 똘대가리.
아, 진짜 닭이요? 아, 물 주는 거 찍어야지 왜 내 얼굴만 찍고 앉아있어.
뭐 주는 척 하는 거라며.
이렇게 주는 척 하는 겁니다. 다 미리 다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관수로도 한번 쫙 한번 잡아 돌릴 거예요.
닭대가리가 뭐요? 닭대가리가. 그러니 내가 존중을 해? 나한테 말도 맨날 함부로 하는 거.
비켜, 비켜. 자, 이제 이 오이가요, 폭풍 성장할 일만 남았으니까요, 폭풍 성장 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없어 죽겠네 아주. 아유. 물이나 잘 줘. 아주 안 줘도 될 때는 질퍽거리고 그냥 줘야 될 때는 그냥 푸석거리고 그냥. 어휴.